오늘은 두 가지의 순서로 turnout에 도움되는 barre work를 해볼 거예요. 첫 번째 순서는 6번 포지션과 1번 포지션을 번갈아 가면서 해주는데 이때 뒤꿈치는 그대로 땅에 붙어 있고 발가락을 이동시켜주면서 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맨발로 했는데 양말이나 발레 슈즈를 신은 상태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6번 포지션에서부터 시작해서 1번, 6번, 1번, 6번 이렇게 6번을 하고 7번째 plié. 이 동작을 총 2세트 해주시면 되고 두 번째 순서로 넘어가 볼게요. 두 번째 순서는 1번 포지션에서 먼저 시작해서 양발을 11자로 벌린 상태로 만들어주면 되는데요. 이때 첫 번째 순서와는 다르게 뒤꿈치가 아닌 발가락이 중심축이 되어 뒤꿈치로 포지션을 바꿔주시면 되고 이번에는 여섯 번째 plié를 넣어서 같은 동작을 총 4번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음악과 함께 첫 번째 순서와 두 번째 순서를 연결해서 해볼까요?